안녕하세요. Car Reviews 채널입니다. 오늘은 완전히 새로워진 이천이십육 현대 산타페를 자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이번 모델은 외관, 성능, 그리고 실내까지 모든 부분에서 대대적인 변화를 이루어낸 만큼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계실 텐데요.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산타페의 외관은 이전 세대보다 확실히 더 대담하고 각진 스타일로 재탄생했습니다. 전면부는 견고한 정면 실루엣이 강조된 디자인으로 수직형 엘이디 헤드램프와 넓게 펼쳐진 그릴이 강인한 SUV 이미지를 확실하게 보여줍니다. 헤드램프 안쪽의 그래픽과 크롬 라인들은 현대차의 새로운 디자인 언어를 잘 담아내고 있어 미래적인 느낌을 줍니다. 보닛 라인 역시 더욱 직선적이고 날렵해져 전체적으로 견고함을 한층 강조합니다. 측면에서는 넓은 휠하우스와 더 커진 알로이 휠이 주행감과 안정감을 시각적으로 보여주며 직선 중심의 실루엣은 산타페만의 독특한 존재감을 더욱 강화합니다. 각진 윈도우 라인과 floating roof 스타일이 조화롭게 어우러져 강렬함과 세련미를 모두 담고 있습니다. 후면부는 가장 큰 변화를 보여주는 부분 중 하나입니다. H자형 엘이디 tail lamp는 산타페의 새로운 시그니처 요소로 자리 잡았고 테일게이트 중앙을 가로지르는 조명은 차폭을 넓게 보이게 만들며 당당한 이미지에 힘을 더해줍니다. 하단 범퍼는 무광 재질과 디퓨저 스타일로 완성돼 보다 스포티한 이미지를 보여줍니다. 이번에는 성능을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산타페는 다양한 powertrain 옵션을 제공하고 있으며 특히 하이브리드 모델이 가장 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새로 개선된 터보 하이브리드 시스템은 가속 성능을 향상시키는 동시에 연비에서도 뛰어난 효율성을 보여줍니다. 변속기는 부드럽게 반응하며 도심 주행은 물론 고속 주행에서도 편안한 주행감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서스펜션은 이전보다 더 안정적이고 정교하게 조율되어 울퉁불퉁한 노면에서도 흔들림 없이 편안한 승차감을 유지합니다. 또한 최신 주행 보조 시스템이 탑재되어 자율주행 기반 기능의 완성도가 더욱 높아졌습니다. 차로 유지 보조, smart cruise control, 전방 충돌 방지 보조 등 다양한 안전 시스템이 적용되어 운전자의 부담을 줄여줍니다. 에이더블유디 옵션에서는 오프로드 주행 능력도 강화되어 다양한 지형에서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합니다. 엔진 소음과 풍절음도 눈에 띄게 감소해 장거리 주행 시 조용하고 고급스러운 편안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제 실내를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산타페의 실내는 견고함과 첨단 기술을 모두 담아낸 디자인이 특징입니다. 대시보드는 수평 구조로 넓게 펼쳐져 있고 dual wide 스크린이 탑재되어 직관적인 조작이 가능합니다. 최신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반응 속도가 빠르고 차의 주요 기능을 쉽게 조작할 수 있도록 구성되어 있습니다. 시트는 고급 소재를 사용해 촉감과 착좌감을 모두 만족시키며 일 열과 이 열은 넓은 공간을 제공해 가족 에스유브이에 걸맞은 여유로운 실내를 보여줍니다.
삼 열 공간도 이전 모델보다 개선되어 실사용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수납 공간도 넉넉해 실용성과 편의성 모두 강화됐습니다. 전체적으로 이천이십육 현대 산타페는 외관 디자인, 성능, 실내 구성까지 모든 면에서 크게 개선되었으며 강인함과 실용성을 동시에 갖춘 에스유브이로 완성되었습니다. 현대차의 새로운 디자인 철학과 최신 기술력이 더해져 패밀리 SUV 시장에서 더욱 강력한 경쟁력을 갖추게 되었고, 다양한 라이프 스타일을 가진 소비자들에게 만족스러운 선택이 될 것입니다. 오늘 CarReviews 채널에서 소개한 이천이십육 산타페 리뷰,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더 많은 신차 리뷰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